나는 사람들에게도 친절하고 도둑질도 하지 않고 누굴 속이지도 않아. 나는 모든 규칙을 제대로 지키고 사는데 이상하게 어떤 이유에서인지 불만족스러워. 특별히 행복한 것 같지 않아. 그런 거요. 제 경우에는요, 제가 가진 것이 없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고 보니까 제 은행 잔고보다 훨씬 부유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요, 생각보다 훨씬 더 부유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일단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야심차게 무언가를 시도해 본 적 있으신가요? 창업 프로젝트나 투자 계획 그런 거 있잖아요. 자, 이제 나름대로 온라인 조사도 하고 머리도 싸매가며 연구도 하고 직접 시장 조사도 밖에 나가서 발로 뛰고 최종적으로는 아는 지인들을 찾아가서 소위 고급 정보도 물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야심차게 계획에 돌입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소위 대박 아이디어라고 생각했던 것이 연달아 실패만 하는 겁니다. 자괴감이 따라오죠. 왜 이게 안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이 들죠. 주님은 이런 저와 여러분을 위해 한 가지 교훈을 주십니다. 마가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은 어린아이처럼 천국을 받아들이는 것만이 유일하게 천국에 들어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뒤이어서 한 가지 대조 예시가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재물이 많은 한 사람과 예수님 사이에서 이런 대화가 오갑니다. 이 부자가 주님께 다가와서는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그러자 그 부자는 문제가 전혀 없다고 대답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가 평생 해왔던 것이었으니까요. 자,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시며 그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야 한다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부자는 이내 슬퍼하고 근심하며 자리를 뜨고 맙니다. 주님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재물 또는 부를 버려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제자들도 크게 놀랍니다. 주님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물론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는 일이겠죠. 그래도 저 같아도 너무 막연하고 어려운 일이라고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정말 부를 갖는 것이 죄일까요? 사실 성경 말씀을 보면 재물이 꼭 죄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 아시죠? 아브라함만 해도 아주 부유한 자였고요. 솔로몬은 어마어마한 재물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는 십계명 외에 거룩한 도시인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그 목록에도 부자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여기서 저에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는지 조금 더 조사해 봐야겠다. 그래서 저는 평소대로 18세기 과학자, 철학자, 신학자인 임마누엘 스베덴보리의 가르침을 참고했습니다. 자, 스베덴보리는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는 항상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간음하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는 음욕도 품지 말라는 한층 더 깊은 말씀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 우리가 부와 재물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을 들었죠. 그렇다면 거기에 담긴 그보다 한층 더 깊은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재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진 지식 또는 우리만의 지식을 뜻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세상의 방식 또는 우리가 이해하는 세상의 원리, 그런 지식을 말합니다. 또 우리의 세계관이나 우리의 최신 정보통, 즉 우리가 이렇게 정보를 끌어다 쓰는 주요 정보 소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류의 지식 또는 지식의 양을 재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계명을 지키면서도 우리를 여전히 불행하게 만드는 것, 그것은 자기만의 세계관이나 세속적인 세계관이 되기 쉽겠죠. 요즘에는요, 정보 찾기 참 쉽지 않습니까? 접하기 참 쉽죠. 그러다 보니까 금방 지식 부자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부자가 되면 어떤 기분이 드는지 아시나요? 마치 우리가 세상의 목덜미를 움켜쥔 것 같습니다.
내가 다 알아냈어. 이제 웬만한 전문가보다 똑똑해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기간이라도 성공이 찾아오면 한층 우리 자신이 자랑스러워지죠. 그리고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바로 부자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것이 아닌 우리의 것으로 가득 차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예수님은 24절에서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내 것 같고 성공을 향한 모든 키를 다 소유한 것 같은 때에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다른 누군가의 말을 기꺼이 들을까요? 구태여 주님께 진리와 지혜를 구할까요? 자, 도둑질 안 하고 거짓말도 안 하고 아내를 두고 바람도 안 피우는데 우리 인생이 그렇게 행복하지 않다면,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주님 약속하시는 것만큼 평온하고 기쁘지 않다면, 그것은 우리가 잔뜩 가지고 있는 우리만의 지식을 다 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행복할 수 있을까요? 평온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세계관으로 검증받고 있지 않은데 말이죠. 돈, 유튜브 조회수, 신상품, 이런 것들이 우리를 검증하는 세계관인데 그게 우리를 진짜 행복으로 이끌까요? 진짜 오래 속하는 진짜 행복으로 우리를 이끌까요? 물이 들어오면 잠시 좋다가도 물이 빠져나가면 곧바로 패배자가 되어버립니다. 실패가 그리고 우울이 따라옵니다. 사실 우리는요, 아브라함과 솔로몬처럼 큰 재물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의 주요 교훈 중 하나는 항상 주님께 먼저 묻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만 해도 어떻습니까? 그들이 주님께 줄곧 듣던 말은요, 내가 말하기 전에는 전쟁에 나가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말하기 전에는 이 일을 하지 말라 였습니다. 항상 주님께 먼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성경의 근본적인 교훈입니다. 여러분의 방식, 여러분만의 삶의 특별 비법, 이런 것들은 한번 제쳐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이 주시는 재물을 얻습니다. 그분이 주시는 삶의 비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똑똑하지는 못해도, 막 성공가도를 걷지는 못해도 우리의 마음을 행복하고 기쁘게 할 지혜를 저희는 주님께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릴 하나님의 나라이며 영원히 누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